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코나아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자, 75,100원에 4.8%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오늘 고점이 86,000원까지 올라갔지만, 자, 긴 윗꼬리 수익 실현 물량이 나와줬어요. 자, 거기에 근거로 오늘 자, 매수세 대비해서 자, 장대 음봉이 출현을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자, 수익 실현이 물량이 나오는데 자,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겠죠. 추가적인 매도 물량이. 그렇지만 자, 이 물량을 누가 가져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누가 가져왔을 때 추가적인 지지를 받는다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들을 먼저 자, 말씀을 드릴 텐데요. 자, 시총 1조 돌파한 코나아이는요, 전국민 25만 원에 대해서 지원금 수혜주로 부각이 됐습니다. 자, 이 지역화폐가 이 종목이 올라갈 수 있는 게, 자, 이 종목은 결제 수수료를 먹고 사는 종목이에요. 수수료. 근데 여기 관련해서는 자, 이 종목이 지금 전국민 25만 원을 지역 화폐로 지금 전환을 해서 자, 쓰이게 될 것이다라는 기대치가 있습니다. 여기에 관련해서 전국민이면요, 자, 우리가 얼추 봤을 때 5천만 명 정도는 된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관련해서는 이전에 이슈들이 나와줬을 때, 자, 이 종목은 스마트 전문 기업으로서 자, 이 전 세계 5위 안에 드는 글로벌 기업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자, 지금 원래 경기도만 거의 알고 있다시피 하지만 자, 대전시 대덕구, 자, 부산구, 그다음 부산시죠. 그다음에 전남, 강원도, 강릉, 태백시 25곳에서 자, 지금 지역화폐 운영 대행사로 지금 선정이 됐어요. 그래서 사실상 자, 경기도 관련해서 자꾸 이재명 대통령과 엮는 사람들이 있는데, 제가 말씀드렸죠. 부산시도 있고요, 전남도 있고요, 강원도도 있고요, 강릉도 있어요. 자, 이게 왜 경기도만 자꾸 특혜가 나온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게 그냥 공격 대상을 지금 삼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올해 3월 말 기준으로 보게 되면 자, 무려 1,700, 자, 11만 명의 이 고객과 연간 10조 원의 자, 규모의 결제 금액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또 기대할 수가 있는 게 추가적인 추경, 자, 추경 예산이거든요. 자, 이 예산을 20조까지 추가로, 자, 20조를 추가로 늘린다는 계획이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 자, 연간 이게 10조 원이 더 추가로 늘어날 뿐만 아니라 1,700만 명에 대한 이 25만 원에 대한 이 기대치 있죠. 자, 지원금에 대한 기대치까지 더 부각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른 이 테마 종목과 테마 이 지금 정치 테마주 있잖아요. 자, 이런 부실 기업과는 또 다른 자, 이 종목이 코나아이가 된다. 여기서 코나아이는 디지털 화폐 관련 사업도 꾸준히 개발하고 있어서 자, 이 블록체인 가상화폐인 이 비트코인, 이 이더리움, 알트코인 거래를 위해서 하드웨어 월렛에 대해서 선개발 시장을 선점하고 있고, 그 다음에 토큰 증권 포함해서 자, 블록체인, 모빌리티, 알트폰, 사물 인터넷 등까지 사업 영역을 확대하고 있다. 자, 여기에서요. 자, 이 종목에 대한 이 매출, 그 다음에 앞으로 영업이익, 자, 이 수준 자체가 영업이익도 1,000억 원 이상을 우리가 기대할 수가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사실상 매출 대비해서 영업이익도 크게 올라온 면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보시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이 종목이 매출보다는 영업이익을 주목을 해주셔야 돼요. 지금도 전년 대비해서 200%나 1분기가 올라온 시점에서, 자, 여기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돼버렸잖아요. 그러면 이재명 정부에 따라서는, 자, 이 종목이 크게 올라올 수 있는 이슈들이, 자, 곧 이 영업이익으로 돌아갈 수가 있다. 그래서 이 코나아이만큼은 이 올라가는 게 매출 대비해서 영업이익이 증가, 그 다음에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도에도 더 큰 증가, 자, 이거를 지금 기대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매도세가 우선 나와줬어요. 이 매도세는요, 여기 보시다시피, 자, 외국계도 오늘 매수세가 지금 이어지고 있지만 결국에는 뭐예요? 자, 기관에서 매도를 해줌으로써, 자, 사모펀드에서 수익 실현, 기타 법인, 투신에서 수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이렇게 하락을 했지만, 자, 추가적인 물량이 더 크게 나왔기 때문에, 자, 추가 매도세는 또 나와줄 수 있거든요. 그러면, 자, 여기에 대해서 누가 매도를 했길래, 자, 이 물량을 누가 가져갔냐. 자, 여기 보세요. 자, 오늘 같은 경우는요, 분명히 매도세가 나오고 있지만, 자, 실질적으로는 이 증권사별로 보시게 되면 18만 7천 주의 순매수세, 그죠? 그 다음에 8만 3천 주의 순매도세가 잡히고 있어요. 자, 매수가 압도적이죠. 자, 여기서는요, 미래, 신한, 토스, 자, 이렇게 고루, 키움증권까지 해서 고루, 개인까지 매도세가 이어진 반면에, 자, 삼성에서는 세력들은 아직까지 매수세. 그렇다면 이 종목이 밀릴 수 있어요. 밀릴 수 있어요. 그러면, 자, 삼성에서 괜히 이 고점에서 매수를 해줬을까요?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NH 한투까지도 이렇게 매수세를 보였던 거는, 자, 이 종목이 지금보다도 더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매수를 해주는 것과, 자, 일정 구간 지지를 한다면 다시 한번 크게 급등하려는 채비를 하려고 하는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시작되는 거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서는 이 월봉상에서 항상 말씀드리는 게 제일 크게 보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여기에서는 이전 고점을 넘어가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게, 자, 이게 2015년도에 10만원 구간인데, 자, 요 구간을, 자, 분명히 넘어갈 수밖에 없다. 왜냐면 역대급 매수세가 나와주면서 실질적인 매출 대비해서 영업이익이 발생이 될 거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찍어줘야 되는 구간이 10만원 구간이고, 자, 이 구간을 돌파해서 15만원, 자, 20만원까지는 올라가야 이 종목의 적정 수치가 된다. 자, 이 종목의 적정 수치로 시총을 따졌을 때 최소 수치로 말씀드리면, 자, 1조하고도 5천원 정도, 5천억 원이에요. 5천억 원을 가야, 자, 이 종목이 어느 정도 적정 시총이다라고 보고 있지만, 자, 여기에서 프리미엄을 받는다면, 자, 2조가 넘어가야 돼요. 2조가. 그래서 여기에서는 영업이익을 지금 1천억 원으로 보는 거는, 자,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에도 1천억 원 이상을 기대를 하고 있으면서, 자, 이 종목에 대한 가치, 가치는 이재명 정부에서는 더 부활될 수밖에 없다. 자, 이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때 올라갔을 때도 자, 연간 대규모로 매수가 들어가면서 올라간 게 아니거든요. 근데 이 종목이 지금 구간에서는 자, 이 구간보다 이전보다 매출 대비해서 역대급 매출 대비해서 영업이익이 발생이 될 거기 때문에 이전 고점보다는 당연히 더 올라가야 되는 게 수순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제가 매도 타점 제일 중요해요. 왜냐면 매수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 자, 시그널이 나왔을 때 드리고 있지만 중요한 거는 매도 타점이 더 중요하다라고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 종목은 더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제가 문자로도 자, 매수 매도를 드리면서 100% 무료로 드리기 때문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서 뒤에서 어떤 식으로 제가 자, 지금 매수 매도를 드렸는지 여부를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께 아주 중요한 제가 문자 매수, 특히 이 문자로는 여러분께 종가 매수를 드린다. 자, 아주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한택 종가 매수로 자, 48,000원 이상 1차에 매도를 보고 있고, 자, 추가적인 별도 매도를 통해서 여러분께 추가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 보시게 되면 두산에너빌리티, 자, 협력이 부각되면서 자, 원전 테마주, 그 다음에 추가 대형 이슈에 대한 기대치가 있기 때문에 전망을 한다라고 이야기했고요. 자, 여기 보시는 시간대, 정확히 5월 23일 날 오후 3시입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자, 1000명 중에 자, 지금 678명, 지금 1000명을 채우기 위해서 자, 여러분께 무료로, 자, 100% 무료로 문자를 드리고 있는데, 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유가 뭐냐면요. 한택을 여기 보시게 되면 자, 아주 중요한 종가 매수까지 보면 36,150원에 마감이 됐죠. 자, 5월 23일 날 제가 종가 매수 오후 3시에 드리면서 자, 이 종목이 급등이 나왔죠. 자, 이게 23%짜리입니다. 23%짜리 48,425원까지 가면서 제가 고점 자, 48,000원까지 예상을 했는데 정확히 적중을 했고요. 여기 관련해서는 자, 그날 급등하기 전에 종가로 또 8%나 급등을 했어요. 그래서 합쳐서 자, 30%, 단기적인 30%의 급등 구간이 바로 자, 2일 만에 나와줬다. 여기에 대해서 제가 계속해서 종가 매수가 왜 중요한지 말씀을 드리면서 반드시 여러분들 상단의 숫자 2번으로 자, 010-5124-9984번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서 여러분께 자, 종가 매수를 계속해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로도 매수 매도를 받아보실 수 있다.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100% 무료로 제 소통방에 들어오실 수 있으면서 자, 이 종가 베팅에 대한 혜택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010-5124-9984번으로 숫자 2번 자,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제 소통방을 공개해드리자면 기관 정보지 고급 정보를 무료로 공유를 하고 있고요. 자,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아실 수 없는 자, 정보들을 공개를 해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자, 소통방 입장 시에는 선물, 자, 급등 종목을 바로 공개하고 있어요.
자, 이 히든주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반드시 선점해야지 수익을 크게 내실 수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실시간 대응 및 매매 알림 서비스를 드리고 있어서 자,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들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단타 수익 매매는 시장이 급락을 하더라도 여러분들 3% 이상 수익입니다. 자, 여기 관련한 프로젝트는 제가 뒤에 가서 말씀드리겠고, 자, 반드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되 010-5124-9984로 자, 문자 전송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많이 여러분들이 제 소통방에 들어와 주실 수가 있는데, 자, 우선 3% 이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 제가 100만원 가지고 자, 지금 자, 목돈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우리나라 주식시장 자, 22일이잖아요. 자, 여기에서 3% 이상만 매일 수익을 이어갈 때 자, 한 달에 100%의 자, 수익을 이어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100만원 가지고도 200만원을 만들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해서 자, 6개월에 걸치면 자, 여기 보시게 되면 6개월 내에 자, 6300%가 마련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6300만원의 자, 수익금이 마련이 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은 크게 목돈을 만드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미 6기까지 끝내놓고 지금 7기를 모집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자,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에는 제가 특급 이벤트로 자, 우선은 제 소통방이 1000분이 넘어요. 그래서 소통방에 들어오시게 되면 자, 이거는 제 밥줄입니다. 자, 우선 폭등주 매매 비법을 알려드릴 때 자, 우리가 흔하게 매수 시그널, 자, 시그널을 잡을 때 자, 선행으로 잡았다면 자, 만약에 급등했을 때 잡는 게 아니라 먼저 잡았다면 여러분들은 당연히 크게 수익을 낼 수가 있겠죠. 자, 여기에 대한 시그널이 잡히는 매매 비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대선 관련해서 자, 단기 급등세가 많이 나오는 종목과 그 다음에 일부 테마주들 관련해 가지고 급등하는 종목들이 있잖아요. 자, 여기에서는 여기에 초기에 잡아내는 시그널로 자, 1차 급등, 2차 급등, 3차 급등까지도 다 잡아낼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자, 폭등 매매 비법을 여러분들 다 선물로 받아가시고요. 제 소통방은 무료 운영입니다. 그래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야 링크 발송을 통해서 단기 폭등주를 매일 문자 발송을 통해서 여러분들 단기 수익을 크게 이어가실 수가 있다는 것이고요. 지금부터는 여러분께 아주 중요한 자, 기법 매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특히 20년 이상 제 노하우가 쌓인 이 기법 매매로는 자, 테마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자, 급등주가 있습니다. 여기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모두 다 자, 설렵을 할 수 있으면서 자, 이 기법 매매에 대해서는 이 파동, 그죠? 파동도 중요하죠. 자, 상승했을 때와 하락했을 때, 그죠? 자, 1차 급등했을 때와 2차 급등했을 때, 그리고 맥점 구간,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기법 매매에 대해서도 제가 알려드리고 있는데 선행매매 기법.
자, 이 선행매매 기법은 앞으로 여기에서 매수를 해주면 주가가 자, 올라간다는 뜻이죠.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에 대한 기법 매매를 여러분께 다 전수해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게 책에서는 이런 게 나와 있지 않아요. 자, 이런 것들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제가 실시간으로 요거를 다 지금, 자, 지금 여기에 관련해서 자, 이 노하우가 담긴 이 글들 있잖아요. 자, 이거는 제가 직접 다, 자, 지금 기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관련해서는 주가 위치, 자, 주가는 어떤 식으로, 자, 흐름을 탔을 때 올라가고, 그죠? 자, 떨어지고, 자, 이런 것들이 다 나와요. 그래서 여기에서 21선이 붙은 종목, 거래량이 자, 검증하는 종목, 그 다음에 영망치형 종목들, 자, 이런 것들에 대한 노하우가 다 쌓이면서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이 캔들 모양이거든요. 그래서 이 캔들 모양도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주셔야 되는 게, 자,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 따라 붙는 분들이 있어요. 자, 그러지 마시고 여기 관련해서는 양봉 관련했을 때보다 갭상승, 자, 갭상승했을 때가 더 매수 수급이 더 세거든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갭상승했을 때는 이 위에서 세력들이 매수를 해주기 때문에 자, 이보다도 더 위로 올라갈 수밖에 없고, 자, 이 양봉 흐름이 나와주면 세력들이 밑에서, 자, 밑에서 매수를 해줬기 때문에 위로 올렸을 때, 자, 개인들이 그걸 보고 따라 들어갔을 때 당연히 자, 세력들은 매도를 하고 빠져나가는, 자, 이런 흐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에 대해서는 제가 이런 것들, 캔들 모양들, 자, 주가 위치, 자, 이런 것들을 모조리 다 알려드리면서 제 중요한 제 노하우가 쌓여 있다. 여기에서 제 선행 기법에 대해서 선행 기법이 있죠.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선행이라고 했을 때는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예요? 자, 이게 미리 매수를 한다는 거죠. 미리 이거를 알고 어떻게 전개될 것인지를 알고, 그래서 여기에서는 지금 테마주, 그 다음에 급등주, 특히 자, 대선 테마주들 많이 올라갔잖아요. 자, 여기에 대해서 시그널을 잡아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초입 구간에 결국에는 자, 매수를 할 수가 있는데, 이 매수를 해놓고 있으면 이후에는 자, 뉴스도 나오고, 그 다음에 급등도 나오고, 자, 급등이 나오는 게 끝이 아니죠. 폭등도 나오고, 자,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제 노하우가 담긴, 자, 이 파일 있죠. 자, 이 파일을 여러분들께 무료로 배포를 해드리고 있어요. 무료로. 자, 원래대로 하면 이게 300만원 상당의 제 매매 기법이고요. 자, 여기에는 제가 선행매매 기법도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여러분들께 자, 이거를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문자를 보내주실 때 자, 숫자 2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상단에 자, 010-5124에 9984로 문자를 숫자 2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 제 소통방, 자, 제 소통방은 100% 무료이기 때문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자, 여기에서 기법 매매 희망하시는 분들을 자, 모두 모두 이렇게 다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관련해서 여러분들은 정말 테마주에 대해서, 자, 급등주에 대해서 무적이 되실 수가 있다. 그래서 여기에 관련 이 노하우를 여러분께 전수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자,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자, 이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니까 자, 모두 제 소통방 들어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